네가 써야지.
안녕하세요.
너 뭐 먹을 거야? 나 이런 거 진짜 못 고르겠어.
나 지금 되게 고민돼요. 나도.
나 망고 스무디.
망고 스무디? 핫초코 하나 주세요. 핫초코 좀 덜 달게 해주세요. 이렇게 오니까 좀 뭐 이렇게 좀 해보고 싶지 않아? 공부도 좀 해보고 뭐도 좀 써보고 대학생 된 것처럼.
대학생들 생각해보면은 이런 카페에 앉아갖고 노트북 같은 거 갖고 다니면서 괜히 검색하고 뭐 있는 척 하면서 막. 근데 결국에 아무것도 아닌 거 알지?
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
인터넷 하는 거. 우리 뭐 레포트 같은 거라도 한번 써볼까?
그래? 근데 뭘 써야 되지 언니?
그러니까 주제를 정해야 돼.
아까 보니까 저쪽에 면접 보는 학생들 되게 많던데 그런 거? 자기소개?
선배랑 동기랑 이런 사람들 앞에서 하는 자기소개서를 해보자, 우리가.
저는 동글동글해서 굴러다닐 것 같은 볼덩이?
볼을 갖고 있는
볼을 갖고 있는 동생.
만만한 여자입니다.
왜 만만해 내가 얼마나 나 비싼 여자야. 좀 더 좋은 거 없을까? 동글동글해서 굴러다닐 것 같은 건 별로 칭찬이 아니잖아.
게임도 잘합니다.
게임도 좀 합니다.
무대포 성격.
무대포 아니거든. <laughs> 털털 하고 솔직한 성격. 아 근데 이거 말고 좀 좋은 거 없나? 이거 좀 별론데? 아 노래 이런 거 해줘야지.
노래해줘야지.
노래, 제가 노래도 조금 해요. 사랑합니다.
이게 화사해갖고 진짜 새내기 같아, 우리 새내기, 그치?
써봐가 그치?
괜찮은 것 같아, 이거 자기소개.
이게 괜찮다고?
자, 자기소개 큐!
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저는 동글동글해서 굴러다닐 것 같은 볼을 가진 <laughs> 친근한 옆집 동생 같은 여자 레이나입니다.
게임도 잘합니다.
합니다. 털털하고 솔직한 성격. 제가 노래도 조금 해요. 보여드릴까요?
네. 큐!
뽀뽀뽀뽀 I miss you baby. 아. <laughs> 이게 뭐가 잘하네.
잘했어. <laughs> 야, 이게 딱 어필 제대로야, 너.
아유 더워라. 내가 지금.
너랑 친해지고 싶어. 이럴 것 같아, 사람들이.
그래?
잘했어. 잘 썼어.
고마워.